안녕하세요. 인생닥터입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지 바딤 젤란드가 쓴 리얼리티 트랜서핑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알려드렸던 내용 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pendulum입니다. Pendulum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하나의 에너지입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 고정된 방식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pendulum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pendulum을 의식하지 못하면 우리 삶은 이 pendulum에 의해서 좌지우지 당하게 됩니다. 만약에 pendulum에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또 여기에 많은 에너지들을 보내준다면 그 pendulum은 더욱더 우리의 인생에 깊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pendulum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제삼의 관찰자가 되어 지켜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지속적인 알아차림을 통해서 우리는 원하지 않는 인생 트랙에서 원하는 인생 트랙으로 갈아탈 수 있고 그 원하는 트랙을 통해서 자신이 정말 바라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리얼리티 트랜서핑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부자가 되는 길에 놓인 또 하나의 장애물은 질투심이다. 알다시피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질투한다는 것은 그의 성공 때문에 불쾌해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에서 질투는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게다가 질투는 강력한 파괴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사람의 심리는 이렇게 움직인다. 즉 사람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에 대해 부러움을 품으면 그것의 가치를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여 깎아내리려 한다. 질투의 논리는 이렇다. 난 그가 가진 것이 부럽다. 그것이 나에게는 없다. 아마 나는 그걸 결코 갖지 못할 것이다. 그렇지만 내가 그보다 못한 게 뭐가 있는가? 그러니까 그가 가진 건 형편없는 것이고 내게 그런 게 전혀 쓸모없다. 이런 식으로 소유욕이 방어심리로 변하고 그 다음에는 거부로 바뀌는 것이다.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문자 그대로 이해하기 때문에 거부는 그 미묘한 차원에서 일어난다.
의식이 질투의 대상을 낮추어 보는 것은 자신을 다독거리기 위해 겉신용으로만 그러는 것이지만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 그래서 잠재의식은 모든 힘을 동원하여 그가 낮추어 보고 거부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끔 하기 때문에 이득보다 손실이 더 크다. 이제 우리는 어떤 집요한 힘이 사람들을 가난의 인생 트랙에다 붙들어 메어두는지를 이해한다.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인생 트랙으로 옮겨가는 유도 전이에서 사건이 더욱 극적으로 전개된다. 정말 완벽하게 성공적인 사람이 모든 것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다. 가난으로의 유도 전이에서 가장 방심할 수 없는 것은 처음에는 나선이 천천히 풀리다가 점점 빨라지면서 나중에 멈추기가 불가능해진다는 것이다. 이 나선은 일시적인 재정적 어려움에서 시작한다. 이런 일시적 재정난은 누구에게나 어느 순간에도 일어날 수 있다. 그것은 소풍날에 비가 내리는 것처럼 참으로 일상적이고 피할 수 없는 일이다. 당신이 그 때문에 삶에 대해 분노하거나 우울해하여 동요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에너지를 주지 않으므로 그 파괴적인 펜듈럼의 흔들림은 꺼져버릴 것이다. 유도 전이는 당신이 나선의 끝을 부여잡을 경우에만 시작된다. 나선이 돌기 시작하려면 당신이 펜듈럼에 반응해야 한다. 펜듈럼의 자극에 대해 당신의 첫 반응은 불만족이다. 펜듈럼을 지탱하기에는 이것만으로 너무 미약하다. 당신의 감정이 여기서 끝나버린다면 펜듈럼은 꺼지고 만다. 또 다른 반응은 분노다. 이 감정은 좀 더 강해서 펜듈럼은 다시 기운을 차리고 누군가가 당신의 경제적 문제에 대해 비난을 가하리라는 정보를 보내준다. 이 두 번째 자극에 대해 당신은 그 상대방을 향한 부정적인 말이나 행동을 함으로써 반응할 것이다. 이 시점이면 파괴적 펜듈럼은 이미 완전히 기운을 차려서 나선의 새 분지가 형성되기 시작한다. 즉 당신의 월급이 줄어들거나 물가가 치솟거나 누군가가 갑자기 나타나 빚을 갚으라고 독촉할 것이다.
모종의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당신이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하라. 그것은 그저 지나가는 하나의 운 나쁜 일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어떤 방향성을 띤 과정이다. 즉, 당신이 펜듈럼의 흔들림에 응답하면서 그것을 스스로 유도한 것이다. 당신의 방사 에너지는 번영의 트랙으로부터 가난에 시달리는 트랙으로 스스로 주파수를 바꾼다. 그리하여 당신은 이 새로운 매개 변수에 상응하는 트랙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다. 그러다가 형편이 갈수록 더 심각해진다. 사방에서 나쁜 소식이 쏟아져 들어온다. 물가는 오르고 회사의 경영 상태도 악화된다. 당신은 가까운 친구들, 친척들과 이 암울한 일을 놓고 열심히 토론을 벌이기 시작한다. 이 토론은 대개가 파괴적인 종류의 것들이다. 즉 내용은 불평과 불만과 원인 제공자들에 대한 비난 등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런 식의 토론은 사업이 정말 안 되는 회사에서 특히 많이 일어난다. 이런 회사들은 돈이 없다라는 공리를 아침 기도처럼 외면서 하루를 시작한다. 여기서 이미 당신은 나선에 붙잡혀 버렸다. 당신의 방사 에너지는 파괴적인 펜듈럼의 주파수에 동조되어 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근심과 걱정에 휩쓸릴 것이다. 근심의 에너지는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펜듈럼과 아주 잘 동화되어서 펜듈럼이 더욱더 달려들게 만든다. 근심에 쌓이면 당신은 어쩔 수 없이 사방에다 온통 불만족, 공격성, 침울함, 냉담함, 분노 등등의 잉여 포텐셜을 만들어내게 된다. 이제 파괴적인 펜듈럼이 균형력과 손을 잡으면 상황은 통제 불능이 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당신은 두려움을 느끼고 실성한 사람처럼 맥을 놓아버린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가 당신의 손을 잡고 빙빙 돌리다가 갑자기 휙 놓아버리는 것과도 같다. 당신은 옆으로 나가 떨어져 충격을 받고 쓰러져 있다. 끔찍한 모습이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처음에 작은 재정적 문제로부터 시작했다. 펜듈럼은 당신의 돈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펜듈럼은 단지 당신에게 돈이 없을 때 방사되는 부정적 에너지에만 관심이 있다. 그 결과로 나선이 완전히 풀릴 때 그 불쌍한 사람은 최선이라야 많은 것을 잃고 최악의 경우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이다. 그는 더 이상 파괴적 펜듈럼의 관심거리가 아니다. 그에게서는 더 빼앗을 것이 없다. 그 이후에는 몇 가지 방식으로 일이 펼쳐질 수 있다. 즉, 그 불행한 사람은 실패의 인생 트랙 위에 계속 누워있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무릅쓰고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애쓸 수도 있다. 이 같은 유도 전이는 한 개인에게 일어날 수도 있고 커다란 집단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 당신도 상상할 수 있듯이 집단에서 일어나는 경우에 나선은 더 이상 하나의 나선으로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커다란 소용돌이가 되어서 거기서 빠져나오기란 무척 어렵게 될 것이다. 유도 전이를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나선의 끝을 붙잡지 않는 것, 파괴적 펜듈럼의 게임에 말려들지 않는 것이다. 단순히 이 메커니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당신은 언제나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 당신을 지켜보는 자는 잠들지 않아야 한다. 습관적으로 펜듈럼의 게임을 받아들일 때마다 꿈을 깨듯 정신을 차려라. 불만, 분노, 근심이 올라올 때마다, 건설적이지 못한 토론에 끼게 될 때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라. 기억하라. 당신을 부정적으로 반응하게 만드는 모든 것은 파괴적 펜듈럼의 도발이라는 것을. 꿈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 그것이 꿈임을 깨닫기 전까지는 말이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손에 매달려 있는 꼭두각시 인형이다. 그리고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다. 꿈에서 깨어나 이런 망상들을 흔들어 떨쳐버리고 게임의 진정한 본질을 깨달으라. 당신은 삶의 주인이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좀비처럼 살고 있지만 당신은 환경의 희생자가 아니라 환경의 주인이다. 안녕하세요. 인생닥터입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 미래를 창조할 수 있는지 바딤 젤란드가 쓴 리얼리티 트랜서핑을 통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알려드렸던 내용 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 바로 pendulum입니다. Pendulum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하나의 에너지입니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 고정된 방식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pendulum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pendulum을 의식하지 못하면 우리 삶은 이 pendulum에 의해서 좌지우지 당하게 됩니다. 만약에 pendulum에 계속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또 여기에 많은 에너지들을 보내준다면 그 pendulum은 더욱더 우리의 인생에 깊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pendulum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제삼의 관찰자가 되어 지켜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지속적인 알아차림을 통해서 우리는 원하지 않는 인생 트랙에서 원하는 인생 트랙으로 갈아탈 수 있고 그 원하는 트랙을 통해서 자신이 정말 바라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리얼리티 트랜서핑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부자가 되는 길에 놓인 또 하나의 장애물은 질투심이다. 알다시피 누군가를 부러워하고 질투한다는 것은 그의 성공 때문에 불쾌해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에서 질투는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게다가 질투는 강력한 파괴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사람의 심리는 이렇게 움직인다. 즉 사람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에 대해 부러움을 품으면 그것의 가치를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하여 깎아내리려 한다. 질투의 논리는 이렇다. 난 그가 가진 것이 부럽다. 그것이 나에게는 없다. 아마 나는 그걸 결코 갖지 못할 것이다. 그렇지만 내가 그보다 못한 게 뭐가 있는가? 그러니까 그가 가진 건 형편없는 것이고 내게 그런 게 전혀 쓸모없다. 이런 식으로 소유욕이 방어심리로 변하고 그 다음에는 거부로 바뀌는 것이다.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문자 그대로 이해하기 때문에 거부는 그 미묘한 차원에서 일어난다. 의식이 질투의 대상을 낮추어 보는 것은 자신을 다독거리기 위해 겉신용으로만 그러는 것이지만 잠재의식은 모든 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
그래서 잠재의식은 모든 힘을 동원하여 그가 낮추어 보고 거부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끔 하기 때문에 이득보다 손실이 더 크다. 이제 우리는 어떤 집요한 힘이 사람들을 가난의 인생 트랙에다 붙들어 메어두는지를 이해한다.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인생 트랙으로 옮겨가는 유도 전이에서 사건이 더욱 극적으로 전개된다. 정말 완벽하게 성공적인 사람이 모든 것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는 일이 벌어지는 것이다. 가난으로의 유도 전이에서 가장 방심할 수 없는 것은 처음에는 나선이 천천히 풀리다가 점점 빨라지면서 나중에 멈추기가 불가능해진다는 것이다. 이 나선은 일시적인 재정적 어려움에서 시작한다. 이런 일시적 재정난은 누구에게나 어느 순간에도 일어날 수 있다. 그것은 소풍날에 비가 내리는 것처럼 참으로 일상적이고 피할 수 없는 일이다. 당신이 그 때문에 삶에 대해 분노하거나 우울해하여 동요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에너지를 주지 않으므로 그 파괴적인 펜듈럼의 흔들림은 꺼져버릴 것이다. 유도 전이는 당신이 나선의 끝을 부여잡을 경우에만 시작된다. 나선이 돌기 시작하려면 당신이 펜듈럼에 반응해야 한다. 펜듈럼의 자극에 대해 당신의 첫 반응은 불만족이다. 펜듈럼을 지탱하기에는 이것만으로 너무 미약하다. 당신의 감정이 여기서 끝나버린다면 펜듈럼은 꺼지고 만다. 또 다른 반응은 분노다. 이 감정은 좀 더 강해서 펜듈럼은 다시 기운을 차리고 누군가가 당신의 경제적 문제에 대해 비난을 가하리라는 정보를 보내준다. 이 두 번째 자극에 대해 당신은 그 상대방을 향한 부정적인 말이나 행동을 함으로써 반응할 것이다. 이 시점이면 파괴적 펜듈럼은 이미 완전히 기운을 차려서 나선의 새 분지가 형성되기 시작한다. 즉 당신의 월급이 줄어들거나 물가가 치솟거나 누군가가 갑자기 나타나 빚을 갚으라고 독촉할 것이다. 모종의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당신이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하라. 그것은 그저 지나가는 하나의 운 나쁜 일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어떤 방향성을 띤 과정이다. 즉, 당신이 펜듈럼의 흔들림에 응답하면서 그것을 스스로 유도한 것이다.
당신의 방사 에너지는 번영의 트랙으로부터 가난에 시달리는 트랙으로 스스로 주파수를 바꾼다. 그리하여 당신은 이 새로운 매개 변수에 상응하는 트랙으로 옮겨가게 되는 것이다. 그러다가 형편이 갈수록 더 심각해진다. 사방에서 나쁜 소식이 쏟아져 들어온다. 물가는 오르고 회사의 경영 상태도 악화된다. 당신은 가까운 친구들, 친척들과 이 암울한 일을 놓고 열심히 토론을 벌이기 시작한다. 이 토론은 대개가 파괴적인 종류의 것들이다. 즉 내용은 불평과 불만과 원인 제공자들에 대한 비난 등으로 가득 차 있다. 이런 식의 토론은 사업이 정말 안 되는 회사에서 특히 많이 일어난다. 이런 회사들은 돈이 없다라는 공리를 아침 기도처럼 외면서 하루를 시작한다. 여기서 이미 당신은 나선에 붙잡혀 버렸다. 당신의 방사 에너지는 파괴적인 pendulum의 주파수에 동조되어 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근심과 걱정에 휩쓸릴 것이다. 근심의 에너지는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pendulum과 아주 잘 동화되어서 pendulum이 더욱더 달려들게 만든다. 근심에 쌓이면 당신은 어쩔 수 없이 사방에다 온통 불만족, 공격성, 침울함, 냉담함, 분노 등등의 잉여 포텐셜을 만들어내게 된다. 이제 파괴적인 pendulum이 균형력과 손을 잡으면 상황은 통제 불능이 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당신은 두려움을 느끼고 실성한 사람처럼 맥을 놓아버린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가 당신의 손을 잡고 빙빙 돌리다가 갑자기 휙 놓아버리는 것과도 같다. 당신은 옆으로 나가 떨어져 충격을 받고 쓰러져 있다. 끔찍한 모습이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처음에 작은 재정적 문제로부터 시작했다. 펜듈럼은 당신의 돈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펜듈럼은 단지 당신에게 돈이 없을 때 방사되는 부정적 에너지에만 관심이 있다. 그 결과로 나선이 완전히 풀릴 때 그 불쌍한 사람은 최선이라야 많은 것을 잃고 최악의 경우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이다. 그는 더 이상 파괴적 펜듈럼의 관심거리가 아니다. 그에게서는 더 빼앗을 것이 없다.
그 이후에는 몇 가지 방식으로 일이 펼쳐질 수 있다. 즉, 그 불행한 사람은 실패의 인생 트랙 위에 계속 누워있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무릅쓰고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애쓸 수도 있다. 이 같은 유도 전이는 한 개인에게 일어날 수도 있고 커다란 집단에서 일어날 수도 있다. 당신도 상상할 수 있듯이 집단에서 일어나는 경우에 나선은 더 이상 하나의 나선으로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커다란 소용돌이가 되어서 거기서 빠져나오기란 무척 어렵게 될 것이다. 유도 전이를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나선의 끝을 붙잡지 않는 것, 파괴적 pendulum의 게임에 말려들지 않는 것이다. 단순히 이 메커니즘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당신은 언제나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 당신의 지켜보는 자는 잠들지 않아야 한다. 습관적으로 pendulum의 게임을 받아들일 때마다 꿈을 깨듯 정신을 차려라. 불만, 분노, 근심이 올라올 때마다, 건설적이지 못한 토론에 끼게 될 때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라. 기억하라. 당신을 부정적으로 반응하게 만드는 모든 것은 파괴적 pendulum의 도발이라는 것을. 꿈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난다. 그것이 꿈임을 깨닫기 전까지는 말이다. 당신은 다른 누군가의 손에 매달려 있는 꼭두각시 인형이다. 그리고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다. 꿈에서 깨어나 이런 망상들을 흔들어 떨쳐버리고 게임의 진정한 본질을 깨달으라. 당신은 삶의 주인이다. 주변의 모든 사람이 좀비처럼 살고 있지만 당신은 환경의 희생자가 아니라 환경의 주인이다.